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당장 바꿔야 할 베트남 펀드가 있다는데요. 바로 그 하나 베트남 레전드라고 하는 펀드가 있는데, 에이스 베트남 VN30이나 한국투자신탁운용의 베트남 그로스 펀드 등으로 교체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당장 rebalancing, 갈아타야 되는 펀드의 예시를 이번 사례에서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예를 들어 올해 연초 이후로 베트남 펀드들의 성과입니다. 에이스 베트남 VN30이라고 하는 ETF의 성과가 요 파랑색 굵은색으로 보이는 게 가장 좋은데, 올해 6월 달에 이렇게 좀 조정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녹색의 한국투자 베트남 그로스라고 하는 환헤지형 펀드가 녹색이고요. 빨강색으로 보이는 한화 베트남 레전드라는 펀드의 주가가 급격히 기준가가 하락했다가 뭐 반등은 나오긴 하는데 얘만 유독 큰 폭의 조정을 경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화 베트남 레전드가 특히 많이 하락했다라는 걸 그래프에서 보실 수 있죠. 이게 왜 그랬을까를 살펴보니까 공교롭게도 6월 초순에 특히 이렇게 많이 하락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규모가 급격히 감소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 투자했던 큰손 대규모의 투자자가 환매를 해서 돈을 빼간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걸로 인해서 운용 규모가 급격히 감소하게 된 거죠. 근데 이렇게 운용 규모가 50억도 안 되게 줄어든 펀드는 갈아탄다라고 예전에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아마 운용사에서 이렇게 소규모 펀드 해지 안내문 같은 걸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어떤 내용인지 잘 아실 것 같아요. 자본시장 법에 보면 223조 4호 등등에 해당되면 설정액 펀드 규모가 50억 미만으로 줄어들잖아요. 운용의 적정 사이즈가 안 되기 때문에 적정 규모에 미치지 못하여 펀드의 효율적인 운용 및 관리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서, 자, 결론은 뭐냐면 다음과 같이 해지한다는 거예요. 운용사 마음대로 임의로 강제 해지, 청산할 수 있다는 점에 주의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ETF도 똑같이 적용되는 얘기예요. 소규모 ETF, 우리나라의 ETF가 1000개 육박할 정도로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상장 폐지, 사이즈가 작은 것들, 유사 상품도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상장 폐지가 급등한다고 투자주의보가 뜨죠. ETF도 강제 청산, 이렇게 상장 폐지될 수 있으니까 각별히 투자할 때 유의하셔야 됩니다. 평소에 여러분이 운용하고 있는, 투자하고 있는 상품의 이런 운용 규모, 사이즈도 한 번씩 점검해 보셔서요. 규모가 50억에 가깝게 줄어든다든가 심지어 50억보다 줄어들었다 하는 경우들은 사실은 빨리 유사 상품으로 그냥 갈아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간혹 성과가 마이너스여서 갈아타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지만, 강제 청산돼서 그냥 바로 현금화 시켜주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시점이라도 갈아타서 제가 볼 때는 크게 손해나는 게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시점의 가격으로 팔아서 그냥 바로 그 시점의 가격으로 사는 거니까 말이죠. 요새 해외 주식 같은 경우도 양도소득세 절세하시겠다고 팔았다가 사는 그런 케이스도 많은데, 펀드도 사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거는 양도소득세 떼는 개념은 아닌 거긴 하지만 그냥 팔았다가 다시 사는 거에 있어서는 내가 사는 기준 가격이 마치 과거에 손실받던 게 확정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지만 바로 지금 가격에 내가 다시 사버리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투자하실 때는 상관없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으니까요.
뭐 그런 좀 안 좋은 케이스, 손해나는 케이스를 말씀드려 좀 죄송하지만 어쨌든 이런 운용 규모가 줄어든 펀드는 가급적 갈아타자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